체리님, 아 힘들어. <laughs> 체리님 고향 갔어요. 얘기 먼저 할게. 내가 원래 연락 잘 안 하는 편이야. 진짜 연락 가지고 개 많이 싸웠는데 이게 점점 연락으로 싸우고 싸우고 싸우다 보니까 점점 의무가 되는 거야. 내가 일을 하다가 아 씨발 연락 못했다 해야 되는데 아씨 큰일 났네. 이걸로 스트레스를 잡고 있더라고. 그거를 서로서로 조금씩 양보를 해주면 되거나 아니면 진짜 애초부터 맞는 사람을 만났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. 그럼 쉬는 날에도 나는 친구들이랑 놀면 연락을 잘 안 하거든? 그러면 친구들이랑 만나면 얘기하다가 아! 씨발 연락 안 했다. 야 얼른 연락해야 돼. 이게 의무가 되더라고. 그러면 계속 해요. 근데 걔는 연락이랑 카톡이 사귀는 거에 일부래. 당연하지. 근데 연락은 되게 중요한 문제. 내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만나는 시간보다 연락하는 시간이 더 길잖아. 솔직히. 그니까 이게 연락이 안 맞으면 진짜 안 맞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계속 그런 얘기를 했었던 거야. 안 맞다고. 나도 아무리 사귄 사람이 있어도 내 사적인 시간이 보장이 돼야 돼. 나는 그런 주의야. 진로가 많고 내가 이걸저걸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어. 내 머릿속에는 내가 지금부터 언제쯤까지 시기에는 뭘 배우고 자격증을 따면 이걸로 뭘 하고, 난 항상 이 계획을 항상 짜오던 사람이야. 항상 계획 짜는 걸 좋아하고 심심하면 계획 짜고 심심하면 계획 짜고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밤에 안 자고 계획 짜고 그러던 사람이거든. 그러니까 난 이게 되게 중요했어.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사람이었어. 지금 노니까 마음이 좀 편하긴 한데 내가 연애 때문에 이게 안 되면 이거에 차질이 생기면 나는 헤어져야 된다고 생각해. 그 사람이랑 평생 갈지 모르는 건데 내 인생은 계속 가잖아. <laughs> 내가 헤어질 확률이 더 클까 죽을 확률이 더 클까? 욜로인 사람들도 있잖아. 난 욜로인 거보다 내 앞길에 연애가 발목이 잡히면 난 이걸 그만두는 게 더 큰 일인 거야. 더 그래야 되는 일인 거지. 욜로보다 더 중요한 일인 거야. 핸드폰이랑 멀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. 우린 너무 핸드폰이랑 밀접돼 있어. 그러니까 뭘 하든 자꾸 핸드폰 알림이 울리고 알람이 울리고 뭐가 울리고 띵동띵동 하니까 자꾸 다른 거에 집중을 못 하잖아. 핸드폰이랑 좀 멀어져야 돼. 아예 핸드폰을 안 보는 시간이 필요해. 우리 모두. 나도 핸드폰을 보는 편이긴 한데 근데 더 안 봐야 된다고 생각해. 뭔가 나중에는 좀 일반 분들도 많이 들어와서 좀, 아, 이쪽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오해도 별로 없고 우리랑 다르지 않구나. 그냥 별반 다를 거 없는 사람이구나를 좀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 그래서 거기에 엄청 일스인 체리랑 엄청 일스인 나는 정말 적합하다고 생각했어요. 남들이 보면 정말 이게 커플인지 뭔지 진짜 레즈라고 게이라고 얘기 안 하면 아예 모를 사람들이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.
너무 남의 시선에서 인정받으려고 목숨 걸지 말아야겠다. 이런 생각을 굉장히 했어. 나는 내가 방송이 사실 유쾌하게 해주고 막 개소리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웃어가지고 막 잡생각 다 떨쳐내고 막 이런 것도 되게 좋고, 위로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.
김인호전 여친님 추천 감사합니다.
나는 내 방송에서.